자, 오늘은 대운 이야기 좀 할게요. 대운. 세상에서 주는 시간, 거기를 세운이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 사주팔자에 따라서, 자, 사람마다 사주팔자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세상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거기가 대운이에요. 자, 대운은 뭐냐면 기사년, 정묘월, 신사일. 그럼 이 사람이 여자일 때가 있고 남자일 때가 있겠죠. 자, 여자의 경우를 본다면 마이너스 해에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순행하죠. 음양 법칙에 의해서. 자, 순행한다면 이 봄이 어디로 가요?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가겠죠. 이거는 2025년, 2026년 뭐 이런 거랑 다르게 10년마다 오는 자기의 시간이에요. 자기의 시간. 자기가 세상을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니까 주관적인 시간이죠. 요걸 잘 활용하면 선물과도 같은 거고요. 이걸 잘못 해석하면 오히려 여기에서 이제 꼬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기사대운에는 어떻다, 경오대운에는 어떻다, 신미대운에는 어떻다. 이거 이제 대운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라는 시간이 이 월을 통해서 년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시를 통해서 일이 결정이 되죠. 자시, 밤 자시를 통해서 하루의 날짜가 바뀌고 시작이 되듯이 이 월에 의해서, 입춘이라고 하는 월에 의해서 1년이라고 하는 기준점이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타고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이 대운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봄에 태어나서 봄을 완성하고 여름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여름 대운을 이 사람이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어떤 점은 좋고 어떤 점은 불리한 점이 있더라. 이런 내용이 중요한 거죠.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응애하고 출생을 하죠. 출생을 해서 1세부터 12세, 13세가 되면은 12년을 모두 겪게 되죠. 그쵸? 그러면 이 12년 안에 첫 번째 뭐예요? 삼합을 무조건 겪게 되어 있죠. 자, 뱀띠생이라고 보면은 사오미, 그쵸? 신유술, 해자축, 이때 이제 초등학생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인묘진, 그쵸? 그 다음에 사, 그쵸? 여기가 이제 사유축, 그쵸? 삼합을 일단 다 겪게 되죠. 사오미라고 하는 방합을 겪죠. 그쵸? 자, 방합을 겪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사신, 사술, 사해, 그쵸? 여러 가지를 다 겪죠. 진사, 지망살, 그쵸? 예, 이러한, 그러니까 삼합과 방합을 제외한 교합을 겪죠. 자, 일단은 13세가 되면은 삼합, 방합, 교합을 모두 겪는단 말이에요. 이 시기가 자기 주관, 타인과의 관계, 이것을 이제 1차적으로 완성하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를 찾게 되기도 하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1차적으로 알게 된단 말이에요. 거기가 이제 사춘기예요, 사춘기. 자, 이제 기본적으로는 12년이 삼합, 방합, 교합을 누구에게나 1차적으로 경험하게 된다. 그쵸? 예, 이 부분은 일단은 정리하시고요. 자, 그래서 대운을 본다는 것은 크게 나누면 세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죠. 내 사주를 보니까 지금 사주에 대운에 인자가 들어가 있더라. 그쵸? 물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무인대운이냐, 갑인대운이냐 그런 차이는 있지만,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크게 보자고요. 그래서 나는 지금 인대운에 들어가 있다. 나는 신대운에 들어가 있는데, 나는 사대운에 들어가 있는데, 나는 해대운에 들어가 있어요. 자기 사주표를 보시면 인신사해라고 하는 대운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처럼 진술충미라고 하는 이 토대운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나는 자대운인데요. 나는 오대운인데요. 나는 묘대운인데요. 저는 유대운이에요. 이렇게 자오묘유 대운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자, 이 대운에 따라서 인신사해 대운에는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 공통점만 뽑아내자고요. 그 사주 각각마다 이제 이 내용이 달라지겠지만 공통점만 한번 뽑아보자고요. 자오묘유 대운에서는, 그 다음에 진술충미 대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좋다 나쁘다로 끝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인신사해 대운에서 발생하는 일, 사건의 특징이 있겠죠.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실행할 것이냐. 이 인신사해 대운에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와 자오묘유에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의 대처하고 실행하는 언어와 행동이 달라져야 돼요. 관계론도 달라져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나눠서 공부하시면 일단 큰 줄기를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인신사해일 때 이렇게 해야지 이 사람이 좋고, 진술충미일 때 저렇게 해야지 이 사람이 좋고, 이게 다르다 이거예요. 다르니까 공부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내 사주에서 지금 인대운인데 좋다, 그거로 끝나지 않더라 이거예요. 거기에서 어떻게 해야지 이 운을 끌고 갈 수 있느냐, 자대운에는 어떻게 해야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왜 그런 사건 사고가 꼭 발생하느냐, 그 특징이 있더라 이거예요. 인대운에서 발생하는 특징과 진대운에서 발생하는 특징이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신사해 대운의 특징, 자오묘유 대운의 특징, 진술충미 대운의 특징을 이렇게 크게 나눠보면, 아, 저 사람이 지금 토대운을 지나고 있으니까 저 사람은 지금 관계에서 어떤 부분이 발생하는구나. 저 사람이 인신사해 대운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뭔가를 지금 시작하고 관계도 새롭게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발생되는 일들이 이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더라. 40대, 50대가 인신사해 대운을 맞이했을 때와 10대, 20대가 인신사해 대운을 맞이했을 때 대처하는 그 수준이 다 다르겠죠. 다 다른데 그 사람이 그런 일을 꼭 겪게 돼 있는 그 패턴이 있더라 이거예요. 패턴. 예. 자기 사주를 한번 보세요. 그 자기 사주표에서 나는 지금 보니까 갑인대운이야. 그러면 인대운이에요. 인대운. 나는 무자대운인데 그 사람은 자대운을 공부하시면 되겠죠. 나는 기축대운인데 그러면 축대운을 공부하시면 되겠죠. 기준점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번 시간에는 인신사해 대운에 지금 들어와 있는 분들만 한번 보실게요. 자, 10대라면 이제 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공부를 하고 배워야 되는 거고, 자, 20, 30대에서 40대, 50대, 60대, 자, 모두 해당되는 거예요. 자, 인신사해 대운에 들어와 있는 분들. 나는 지금 기해대운인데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되겠죠. 해대운. 그쵸? 자, 여기는 원숭이 신자죠. 나는 경인대운인데요. 그러면은 여기 호랑이 대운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한번 잘 보세요. 인묘진의 여기 인, 그쵸? 봄의 출발점. 겨울에서 봄으로 오는 거. 그쵸? 씨앗에서 싹으로 외부로 튕겨 나오는 거. 여기 대운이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 뱀이죠. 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여기 대운이죠. 계절로 비유하면 좀 편하죠. 여기가 뱀 대운이죠. 여기는 호랑이 대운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름에서 소서대서를 거쳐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그쵸? 버릴 건 버려야 되는, 나눌 건 나눠야 되는 이 원숭이 대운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또 있겠죠. 여기. 그 다음에 뭐예요? 신유술을 거쳐서 여기 해대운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인신사의 대운이에요. 첫 번째, 방합의 출발점이죠. 방출. 두 번째 뭐예요? 삼합의 출발점이에요. 삼출. 그 다음에 뭐예요? 변화의 출발점이죠. 그쵸? 와, 이 인신사의 대운에 지금 자신이 들어가 있다면, 어우, 저는 60대가 넘었는데요. 50대가 넘어서 이제 인신사의 대운이 들어왔는데요. 뭐를 출발시킬까요? 저는 출발시킬 힘이 없는데요. 아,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는 단순히 뭔가를 출발시킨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것이 관계에서도 나타나고 자기의 그 몸과 마음의 변화에서도 나타나는 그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걸 단순히 뭐 사업을 시작하는 분만 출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대운이라는 거는. 그래서 방합의 출발점이고 삼합의 출발점이고 변화의 출발점을 이루는 인신사의 대운에 본인이 지금 들어와 있다면 무엇을 내가 정리를 해야 될 것이냐, 그걸 한번 보자고요. 자, 원숭이 신 대운이라고 하더라도 사주표를 보면 나는 무신대운인데요, 저는 갑신대운인데요, 다 다르겠죠. 그쵸? 예, 다 다른데 요 부분을 먼저 보자는 거예요. 요 부분. 자, 이번 시간에는 요 부분을 보자는 거예요. 자, 우선은 신자진 삼합의 출발점이다. 신유술 방합의 출발점이다. 그쵸? 그 다음에 미에서 신으로 넘어가는 출발점, 이 변화의 출발점이다. 이런 공통적 속성의 대운을 지금 맞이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인신사의 대운이 들어오면, 지금 좋다 나쁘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죠? 들어오면 첫 번째, 내가 보는 세상의 기준점이 바뀌더라. 자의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서 바뀌더라. 자, 자의에 의해서 바뀌는 사람은 조금 이제 팔자가 조금 편한 사람이고, 타의에 의해서 바뀐다는 것은 이제 그만큼 조금 힘든 출발을 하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기준점이 바뀌어요. 그래서 자꾸 다른 게 보여. 다른 게 보여. 젊었을 때 이 대운이 오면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 그 다음에 나보다 잘난 놈, 나보다 잘난 그 주변이 막 보이고 비교하게 돼. 비교.
근데 이게 이제 성장과 성취를 위한 비교. 내가 능동적으로 비교해서 내 거를 탈피해서 저쪽 거를 내 거로 만드는 그런 시간으로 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를 이렇게 자학하고 비교하면서 자기가 이제 소외되고 이런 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어찌됐든 인신사의 대운이 되면은 보인다 이거예요. 나의 장단점이 보이고 타인의 장단점이 보인다 이거예요. 배우게 되는 사람이 최고 좋은 인신사회를 잘 보내는 거죠. 자학하고 소외하고 숨는 쪽으로 가는 사람은 이제 자기 외톨이가 되는 거죠. 이때는 나와 다른 게 더 좋아 보여요. 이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나와 다른 게 더 좋아 보이니까 우리가 배우는 거죠. 그렇죠? 그거를 내 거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게 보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떠나는 거죠. 그래서 떠나는 사람도 있겠죠. 배우려고. 떠나는 사람, 이동하는 사람, 새로운 거를 배우는 사람. 그렇죠? 배우는 사람. 이건 좋죠. 그래서 다른 거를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를 공부하고 습득하고, 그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이성이 보이기도 하겠죠. 이 이성을 통해서 이동하고, 이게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새로운 시작, 그렇죠? 결혼. 기존에 자기가 살아가는 방식하고 기존 방식하고 충돌하면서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바뀌는 시간. 그래서 인신사회를 잘 보내는 사람은 이 시간에 어떻게 해요? 청소. 이게 뭐 집 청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기 몸, 그 자기의 그 단점을 바꾸는, 그렇죠? 바꾸는 시간이다 이거. 바꾸는 시간. 이 인신사의 대운을 진짜 잘 보내는 사람들은 기대감과 설레임, 호기심 이런 게 엄청 강해져요. 이게 막 보인단 말이에요. 다시 시작하고, 이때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요. 다시 시작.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인신사의 대운이 오면 그동안에 그 묵혔던 거를 써먹는 시간도 돼요. 써먹는. 감춰놨던 거를 찾아내는 시간도 돼요. 아, 이 인신사의 대운은 참 바쁘게 살아야 돼요. 기대감과 설레임과 호기심의 언어를 이 사람이 막 내뱉는다면 이 사람이 인신사의 대운을 잘 보내고 있다는 증거예요. 새로운 기대감, 새로운 설레임, 긍정적인 언어. 그렇죠. 자오묘에서는 긍정적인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거기서는 결정적 언어, 판단하는 언어가 정해져서 거기서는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거기서는 설레임은 안 돼요. 거기는 이제 고정화돼서 습관화돼서 자기가 좀 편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진술축미 대운에서의 언어는 설레이면 안 돼요. 배려하고 아닌 척, 그런 척, 상처 안 받은 척 하면서 이렇게 약간 노련한 척 해야 돼요. 다른 거죠. 인신사의 대운이 그 사람이 잘 나가는 인신사회를 보내고 있다면 이 사람은 눈빛이 반짝반짝하고 집안을 청소한다든가 자꾸 둘러 엎어서 몸을 고친다든가 몸을 만든다든가 어떤 기대감, 설레임, 호기심, 이동, 새로운 시작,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이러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대운에, 인신사의 대운에 들어와 있다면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일단은 각자의 처해진 상황, 각자의 사주의 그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인신사의 대운에서 공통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 운이 좋은 사람, 이 시간을 좋게 보내는 사람의 공통적 특징은 뭐냐면 새로운 그 시작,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금방 이제 버리고 새로 시작하면 되니까. 그 대신 내가 이렇게 벗어나고 새로운 걸 시작하면서 뭐예요? 기존의 틀, 가족과의 관계에서 그 가족들을 실망시키면 안 돼요. 왜냐면 그 가족들이 처한 대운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대운은 그런 대운이 아닌데 내가 또 그걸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틀을 어떻게 원만하게 이해시킬 거냐가 인신사회는 이제 숙제로 남아있는 거죠. 그쵸? 예, 이 부분이 좀 남아있네요. 그쵸? 그래서 인신사회 때는 이제 나보다 더 좋은 거, 나보다 더 좋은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 나보다 더 좋은 뭔가를 갖고 있는 사람을 내가 배우고 또 찾고, 그렇죠? 이성을 찾을 수도 있고 파트너를 찾을 수도 있고 공부의 방향을 찾을 수도 있고 새로운 기술에 내 먹거리가 될 만한 거를 내 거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찾아내는 그 과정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지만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다. 이때 인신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 삼합 방합의 출발점이기 때문에 자기도 변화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소속돼 있는 그 관계도 바뀔 수 있다. 이때 어떤 점은 좀 조심해야 되고 몸과 마음을 청소하는 거, 그 다음에 기존의 이제 선입견이나 이런 거를 과감하게 버리는 거, 새로운 세상의 변화를 능동적으로 배우는 거, 세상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기존에 정해진 틀에서 일단은 벗어나셔야 돼요. 이 대운에서. 그래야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는 대운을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그 나무나 생명체들이 거기에 적응을 하듯이 이 대운에서는 너는 어떻게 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대운이라는 거는 각자의 대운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대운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10년 동안 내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느냐, 그거를 대운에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또 제시하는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은 가장 강한 생명력을 갖고 가장 좋은 생명의 순환 법칙 뭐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목화토금수를 만들어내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인신사해 대운을 지금 겪고 있는 분이 자신의 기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자오묘유 대운을 거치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진술축미 대운을 거치고 있는 분들이 기준점이라든가 이제 방향성, 업무 관계, 인간관계 이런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